뉴욕에서 아주 오래된 핫도그 맛집에 왔다. 현금만 결제가 가능하다. 소시지가 꽤 얇다. 먹기 전 손 소독은 필수다. 배가 고파서 하나 더 주문하려고 한다.
나 왜냐면 지금 배가 고파서 잠깐만요. 하나, 하나를 더 하고 싶거든요. 음, 음, 아니면
맛은 있지만 짠맛이 강하다.
와, 진짜 짜다. 대박인데?
뉴욕의 전통 핫도그를 느껴보고 싶다면 추천한다.
진짜 쿨하다, 진짜.
영화관을 좋아하는 나는 맨해튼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영화관에 들어와 봤다. 지하에 내려가는 곳이 신비롭다. 지하에 상영관이 있다. 전체적으로 한국에 비하면 영화관이 좀 올드한 느낌이 든다. 어쩌면 오늘이 타임스퀘어 야경을 볼 수 있는 마지막 밤일 것 같아 거기로 가고 있다. 내일이면 한국으로 돌아간다. 가기 전 마지막으로 맨해튼을 보기 위해 퀸즈에서 지하철을 기다린다. 뉴욕 지하철은 공기만 좀 깨끗하면 진짜 좋을 것 같다. 처음에는 두려웠는데 이제는 벌써 뉴욕 지하철이 그립다. 내가 만약 뉴욕에서 일하고 있다면 아침에 이렇게 던킨에서 간단히 아침을 해결하고 있을 것 같다. 여행 초반에는 경계심 때문에 음악 들으며 걷지 못했다. 그런데 이제는 편안해져서 음악을 들으며 맨해튼 거리를 걷고 있다. 총을 든 경찰이 거리에 있어서 긴장했는데 뉴요커들은 아무렇지 않게 도심을 러닝한다. 정말 매력적인 도시다. 브랜드 색깔을 담은 개성 있는 건물들이 뉴욕의 멋을 더한다.
현대적인 건물과 옛스러운 건물이 공존해서 거리를 걷기만 해도 눈이 즐겁다. 디올삭을 보고 있으면 시간과 공간이 생각나고 오묘한 느낌이 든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더 화려해진다고 한다. 여행하면서 맨해튼의 동서남북을 돌아다니는 동안 신기하게 록펠러 센터 근처를 자주 지나쳤다. 이 거리가 가장 내 마음에 남을 것 같다. 아이스링크장 맞은편에 디올삭이 보이는 구도가 정말 예술이다. 록펠러 센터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유명하다. 지금 나무가 도착했다. 이제 저걸 세우고 장식을 할 것 같다. 장식된 모습이 궁금하다. 크리스마스까지 더 머물고 싶어졌다. 오늘은 재향군인의 날을 맞이해서 거리에 퍼레이드가 있다. 그래서 교통이 일부 통제되었다. 학생들도 퍼레이드에 참여하나 보다. 마지막 연습을 하는 것 같다. 이런 행사를 통해 미국인들은 애국심이 더 생길 것 같다. 특히 구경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기념품을 준다. 이런 좋은 기억들은 아이 가치관에 좋은 영향을 줄 것 같다. 군인뿐만 아니라 경찰들도 퍼레이드에 함께한다. 이런 특별한 행사들이 맨해튼에서 많이 열리니까 맨해튼의 집값이 비싼 것 같다. 소방당국도 퍼레이드에 함께한다.